그냥 death할 일이 없는 거야. 죽을 일이 없는 겁니다. 우리 팀 보면 꼴등이 10death인데 나는 4death죠. 이게 사이퍼의 단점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 우리 브리치 세이지. 자, 나는 C거점 가서, 아, 맨날 안 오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가 좋겠군. 그래, 이거면
자, 가자. 또 A니? 또 A네. 가자. C창 쪽. C 연막.
함정이 파괴됐다. 감정은 없어.
아이씨, 아깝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총알이 없었네. 쇼티 하나 삽시다. 쇼티 하나 사고,
이건 여기.
지금 여기다가 깔아두고. 지금 mid 쪽 뚫린 것 같거든요? 오멘 사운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아, 132 때렸어, 씨. 와. 자, 이렇게 되면 함정 두 개. 나 연막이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가 좋겠. 저건 저기. 이건 여기.
여기다 깔아주고 요렇게 합시다.
그래, 이거면 될.
시창? 시창 하나 컷 nice.
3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회수하자.
무결점 플레이.
Nice. 우리 팀 잘했고요. 됐고.
그래, 이거면 될 거야.
자, 마찬가지로. 자, C long은 뭐 거의 이번 판도 거의 배제하고 플레이하는 것 같죠, 상대? 자, 센터 쪽에 오지게 많고요. Mid 뚫렸네, 지금. A 거점 nice. 그냥 상대 입장에서 C 거점은 없는 거점이야.
한 번만 와, 튀자. 어떻게 단 한 번도 안 오냐? 이렇게 있어야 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남았어? 이거 시창이 떠네요. 아, 시창이 한다. 창고가 아니지, 창문.
무결점 플레이.
아, 나 진짜, 이씨. <laughs> 야, 기분이.
상처 입은 개는 세게 조심하자.
왕따가 이런 기분인가? 어? 학창시절에 느껴본 기분이야. 좋았다. 이 시국에 잘된 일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그쵸? 그치. 이 시국에 잘된 일이야.
이건 여기.
사회적 거리두기를 그냥 제대로 실천하고 있는 사이퍼입니다. 그렇지.
저건 저기.
야, 와우. 오세요. 아, 드디어 왔어. 9라운드 만에 왔어. 대박. 감사합니다. 9라운드 만에 왔어. 와우. 감사합니다. 아니다. 이것도 만족할게요. 여기서 그냥 도망가셔도 돼요. 그렇지. 도망가셔도 돼요. 괜찮아. 됐어, 됐어. 깜짝이야.
찾아 놈 걸렸.
감사합니다. 아우, 처음으로 9라운드 만에 오셨어요. 9라운드 만에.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 이 시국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 <laughs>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이제 손님이 없잖아요.
저건 저기.
오랜만에 손님 온 기분이랄까?
여기가 좋게.
이제 안 오겠지?
세이지님 사드릴 수 있어요.
절대 안 오겠지, 이제?
내 정보.
그렇지. 뭐야? 와, 뭐야? 아니, 뭐야? 와, 생각도 못했다. 그래, 맞아. 오멘이 저짓할 수 있잖아. 와. 오긴 왔네. 오긴 왔는데 손님이 진상 손님이었어. 아, 씨.
A main 오퍼였어요.
이러면 여기 가야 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퍼 먹겠다.
수고, 안감.
조심하라. 여기야.
자, 결국은 사회적 거리두기 엔딩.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개꿀. <laughs> 엔딩도 참 사이퍼스러운 엔딩이다. 그치? 에이, 안 나와. 에이, 안 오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시장 쪽이었어요. 일로 오셨네.
아직 벌레 처리 완료.
나이스.
일로 오셨네. 자, 시거점을 많이 안 온 것 치고 8kill 먹었으면 많이 먹었다. 그치? 많이 먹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봐봐. 데스가 제일 낮아요, 사이퍼가. 왜? 안 오니까. 그냥 데스할 일이 없는 거야. 죽을 일이 없는 겁니다. 우리 팀 보면 꼴등이 10death인데 나는 4death죠. 이게 사이퍼의 단점입니다. 어떻게 보면.
명중.
Nice.
찾았다.
뒤치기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오퍼?
일단 Z 저쪽이고.
함정이 파괴됐다.
A 전진.
처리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쇼트 해줄게.
여기야.
아위.
잘 가라.
아이씨, 그때 뒤 샷건이야.
한 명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뭐야? 아, 얘 다 잡은 줄 알고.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얘 잡은 줄 알고 그만 쐈네.
죽는 건 재미없.
역시 내 눈이야.
아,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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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됐다, 이거 이겼다. Nice, 뭐야. <laughs> 뭐야. 아니, 뭐 저렇게 끝나?
매치 포인트.
아니, 뭐야.
함정이 파괴됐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GG.
자.
Nice. GG.
공격팀 승리.
자, 우리 팀 kill, 와, 거의 다 비슷하다. 자, 사이퍼의 단점 아닌 단점. 솔직히 막말로, 진짜 막말로 C거점 한 두 번 정도만 더 왔어도 kill로만 따졌을 때는 1등 먹었다. 진짜 kill로만 따졌을 때 이 kill만.